안녕하십니까. 1월 28일 수요일 모닝브리핑입니다. 먼저 이 시각 현재 미국 증시 실시간 흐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각 5시 7분 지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주가가 1.49% 상승 중에 있습니다. 먼저 나스닥 지수부터 한번 볼까요? 나스닥 지수는 지금 현재 1% 넘게 오르고 있습니다. 23,842.37포인트 진행이 좀 되고 있죠. 특히 이제 블룸버그 홈페이지를 잠깐 보게 되면, 헤드라인만 보게 되면, 월스트리트 트레이더들이 지금 견고한 기업 실적이 시장, 주가 상승에 힘을 부여하고 있고, 달러는 4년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고, 골드, 금은 온스당 5,000달러를 돌파했다는 내용, 이 부분. 특히 이제 기업 실적 기대감이 이제 부각되면서 3대 지수, 그러나 다우 지수는 좀 약세를 좀 보이고 있죠. 나스닥과 S&P 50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는데, 그 중심에는 이제 테크와 이 반도체 주식이 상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다우 지수 하락은 여기도 나오지만, 이 보험 관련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이 등등 이 보험 관련주가 약가 인하로 인해서 실적이 좀 저조하게 나왔죠. 그로 인해서 다우 지수 하락을 좀 부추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본 김에 S&P 500 지수도 S&P 500 맵도 간략하게 보죠. 일단 빅테크부터 볼까요? 엔비디아 1.42%, 마이크로소프트 2.41% 상승하고 있고요. 어제 상승했던 애플 이틀째 상승하고 있습니다. 1.64. 그 다음에 아마존, 구글. 최근 이제 실적 발표 앞두면서 애플 주가가 좀 오르고 있다는 점, 호실적에 대한 기대감, 이 부분이겠죠. 그리고 반도체 주식 보겠습니다. 어제 SK 하이닉스도 크게 올랐었죠. 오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가 6.52% 급등이네요. 최근 급락했던 인텔은 오늘 좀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고, 반도체 소부장 주가도 좋습니다. 램 리서치가 6.52%, AMAT 4.32, KLA도 4% 넘게 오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전력 관련주 흐름도 양호합니다. 지금요. 흐름이요. 그러니까 어제 이제 우리 시장하고 좀 비슷하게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제 우리 시장도 코스닥 지수도 물론 올랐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어제는 코스피가 상승이 좋았죠. 이틀 연속 급등한 코스닥에서 일부 차익 매물 나오면서 코스피 이 반도체주가 좀 이끌었고, 전력 관련주도 흐름이 좀 좋았었죠. 반면에 이제 소프트웨어 관련주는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그 다음에 헬스케어 쪽, 여기 보게 되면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 주가가 무려 20% 가까이 급락을 보여줬습니다.
조금 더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산업재에서는 방산주 주가가 좀 그나마 양호합니다. RTX, 그 다음에 노스롭 등등, 록히드 마틴 주가도 좀 양호하고요. 그 다음에 유틸리티 정도 양호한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실시간 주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스닥 주가는 엔비디아 1.59, 애플이 1.7%, 지금 3일째 양봉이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4거래일 연속 양봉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존 2.4% 상승 보이고 있고, 구글 알파벳 견고한 우상향 추세에 있죠. 브로드컴도 반등이 좀 진행 중에 있고요. 테슬라 주가는 좀 힘을 좀 못 쓰고 있죠. 아무래도 실적에 대한 좀 부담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실적 발표일은 일정 한번 볼까요? 28일, 1월 28일. 자, 보시죠. 오늘 28일이니까 오늘 스테이블 코인 관련 디지털 자산 기본법 여당안이 확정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현대모비스, 기아, SK이노베이션, 삼성물산, LG디스플레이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장 시작 전 ASML 실적 발표가 있고, 현지 시간으로는 이제 테슬라 실적 발표 있죠. 그러니까 내일 새벽에, 내일 미국장 끝난 다음에 대략 한 6시 정도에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실적 발표하고 있고, 특히 내일 이제 SK하이닉스 실적 발표, 삼성전자 컨퍼런스 콜, 현대차 실적 발표까지 상당히 중요하죠. 아울러서 FOMC 회의 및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있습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금리 동결 가능성에 대해서 상당히 심기가 좀 불편하다는 내용이 계속 좀 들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미국 증시 한번 챗 GPT를 통해서 한번 요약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가 오른 핵심적인 동력은 5개다. 실적, 경기 바로미터가 시장을 이끌었다. UPS가 긍정 가이던스, 비용 절감을 내면서 경기 민감주 심리가 좋다. 이런 내용이네요. 잠깐 이게 지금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자, 다시 보시죠. 그래서 이제 경기 민감주 심리가 좀 좋았고 실적이 시장을 떠받친다. 로이터는 이제 S&P 500이 5거래일 연속 상승, 7000포인트에 근접했다. 지금 거의 뭐 7000포인트, 6986이니까 7000포인트에 거의 근접했죠. 달러 인덱스가 이제 달러가 약세로 전환했죠. 6개국 통화에 따른 달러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금융 여건이 완화되면서 성장주 나스닥으로 매기가 좀 쏠렸다는 내용.
달러가 약해지면 이제 글로벌 유동성 심리가 이제 좋아진다. 그러면서 대형 기술주나 multiple에 좀 우호적으로 좀 작용한다. 이런 것도 알아주시면 되겠고, 금이 이제 5,000달러 위에서 버팀목 역할, 달러 약세, 지정학, 정책 불확실성, 헤지 수요. 그러니까 이 유동성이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희소 가치, 특히 이제 금, 은 이런 귀금속 같은 경우는 계속, 일단 지금 우리가 이 시장에서 움직이는 어떤 중요한 핵심은 희소성입니다. 자, FOMC 회의가 대기하고 있다. 뭐 동결 컨센서스죠. 네, 동결 앞두고 거의 뭐 동결이 이제 확실하니까, 이거 크게 문제 안 삼고 오히려 이제 실적이 좋은 메가캡 위주로 매수세가 좀 몰리는 거 아니냐. 자, 트럼프의 변수는 상승의 엔진이라기보다는 섹터 분화의 방아쇠다. 이날 이제 트럼프 행정부의 이슈가 시장을 흔든 포인트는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약간 인하죠. 네, 말씀드리면. 그래서 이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랄지 뭐 여기 CVS랄지 이런 보험 health insurance가 급락했죠. 이게 다우를 눌렀습니다. 보시면 그래서 이제 다우지수 여기 보게 되면 뉴욕 증권거래소 보게 되면 지금 TSMC, 그러니까 엔비디아 value chain은 상승한 반면에 일라이릴리, 뭐 금융주, 그 다음에 여기 보게 되면 쭉 나오죠. 급락했던 종목들도 이렇게 나오고요. 네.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다우지수는 좀 눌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섹터별로 한번 좀 보게 되면 AI, 빅테크, 반도체는 나스닥을 이끈 핵심이라 이거죠. 애플, 브로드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등 이제 기술주가 상승을 주도했고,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작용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막상 실적이 나왔을 때는 또 이제 익절 물량, 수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올 수도 있겠죠. 보험, health insurance 이날 다우지수 하락을 이끈 요인이죠. 트럼프 행정부가 2027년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지급률을 제한이 기대에 못 미치면서 이쪽 종목군들이 이제 급락, 가이던스 실망까지 겹쳤다. 금융, 산업재, 그 다음에 유틸리티, 달러 약세, 금 고공행진, 이런 불확실성 해지 성격에 같이 끼어 있다. 그 다음에 쭉 볼까요? 미국 쪽은 AI, 로봇 자동화 확장 기대가 유지될수록 스트롱이 살아있지만 지금 같은 이제 실적 이벤트 주간에는 대장주 위주로 자금이 쏠린다 이거죠. 그래서 중소형 테마는 좀 흔들릴 수도 있다. 테슬라 관련 얘기도 보시죠. 네.
이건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크지 않죠. 그러니까 실적 발표 후에 재평가가 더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겠죠. 네, 국내 증시에 미치는 영향. 일단 원달러 환율의 원화 강세 압력으로 좀 작용하면서 외국인들 수급에 좀 우호적일 가능성이 있죠. 어제 이제 이미 그런 흐름을 좀 보였지 않습니까? 우리 시장 원달러 환율이 얼마까지 빠졌나요? 1446원대로 좀 밀렸죠. 잠깐 NDF에서 원달러 환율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DF에서 원달러 환율은 지금 1437원대까지 빠졌군요. 네, 1437원대까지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는 99.18포인트, 10년물 국채금리는 4.2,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2.84% 상승하고 있고요. 네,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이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미국의 반도체, AI, 나스닥, 메가캡이 강세기 때문에 어제 시장을 좀 이끌었던 코스피 반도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심리에는 좋은데, 일단 이제 중요한 것도 상승 출발했을 때, 그러나 어제 하이닉스의 어떤 강세율은 이제 자체 또 마이크로소프트 관련 재료도 있었고 호재도 있었고, 대략적으로는 내일 29일 SK하이닉스 실적 발표와 컨퍼런스 콜, 네, 그 다음에 가이던스, 요거까지는 확인하고 좀 대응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와 있습니다만, 네, 한국 반도체도 상승 지속이 아니라 실적 가이던스 확인 전후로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저도 공감합니다. 네, 그러니까 29일 내일이죠. 네, 실적 발표 이후에 변동성이 상당히 실적 발표 전후로 변동성이 좀 커질 수 있다는 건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요쪽 29일 날 여기에서 변동성이 다시 커지게 되면은, 네, 코스닥으로 또 바이오나 로봇 2차전지로 좀 매이가 불 수 있을 텐데, 요쪽은 좀 실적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정책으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정책 약발이 좀 많이 시장에 반영됐다 그러면은 역시 변동성이 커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닥 요쪽은 순환매와 변동성으로 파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응 전략까지 이렇게 쭉 보죠. 네, 이게 뭐 맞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항상 시나리오 한 3개 정도는 짜야 됩니다. 메가캡 실적이 좀 무난하다. 그리고 이제 FOMC 회의가 금리 동결로 이제 중립적인 의견이 나온다. 그러면 이제 risk on이 연장되면서, 네, 국내 증시 뭐 삼전 하이닉스 중심으로 외국인 수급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높겠고, 코스닥은 대장주 위주로 좀 압축 매매를 하라. 그런 얘기죠. 실적이 좀 어지럽게 나왔다. 그럼 메가캡만 오르고 나머지는 좀 흔들거릴 수 있다.
뭐 우리 시장에도 이제 코스피, 삼성전자 뭐 방어주형으로 좀 진행될 거고, 하이닉스 같은 실적 발표 전후로 탄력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 코스닥은 급등 테마 위주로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다. 뭐 시나리오 한 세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메가캡 실적이나 가이던스가 쇼크 또는 뭐 FOMC 회의에서 매파적인 의견을 내놓는다. 그런 뭐 이제 골치 아파지는 거죠. 네, 이렇게 이제 시장 분위기 항상 우리가 지금 코스피 5000포인트 돌파했습니다. 네, 코스닥 1000포인트 넘어섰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정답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네, 그냥 묻지마. 네, 누가 먼저 세게 나팔 부냐 이거 따라가는 그런 장 아닙니까? 그럴 때일수록 시장 전략을 잘 짜야 되는 거죠. 이렇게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도 구사해 놓으면은 여러분들 투자 당연히 좋죠. 자, 국내 증시 가보시죠. 저는 제 관리 고객들에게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뭐 이 시장이 좋기 때문에 아주 뭐 좋은 성과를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장에서도 보니까 소외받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이번 장의 흐름은 한 뭐 1, 2년 전에 뭐 삼성전자, 현대차, SK하이닉스 등 대형주 그냥 쭉 가지고 있고 이제 물려서 가지고 있거나 쭉 추가해서 가지고 있는 분들이 중장기로 갖고 있어도 크게 수익 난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시장을 그냥 쫓아다니는 패턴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어려워요. 그러니까 지금 그러지 않습니까? 5084포인트, 코스닥 1082포인트, 여기에서 대응 전략. 뭐 코스피 5000포인트 도달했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 코스닥 1082포인트 돌파했는데 어떻게 할까? 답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러나 여러분들 정답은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강력한 시장 분위기에 잘 또 편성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린 전략이랄지 이런 부분을 잘 대응하시고, 잘 안 다신다 그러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유안타증권 W Prestige 강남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저한테 제 고객이 되게 되면 당연히 이 시장 직접 투자, 간접 투자 이걸 다 말씀을 드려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어려울 때는 쉽게 쉽게 가는 겁니다. 자, 시장 되돌아보죠. 어제 코스피 거래소 이게 외국인이 이제 이 패턴을 보시죠. 일자별 패턴을 보게 되면 자, 보세요. 코스피부터 볼까요? 아, 이걸로 봐야겠네요. 이걸로 보시죠. 네, 하루 전 이제 순매도했던 외국인이 어제 이제 코스피로 들어왔습니다. 기관과 함께. 개인은 1조 원 넘게 또 순매도를 보였죠. 반면에 이제 코스닥 보시죠. 코스닥은 지금 이제 특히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기관이 2조 6천억 샀습니다. 외국인도 샀죠. 네, 개인은 이때다 싶어서 지금 3조 원, 그 다음에 어제 1조 3천억 팔았습니다. 어제 코스닥 외국인은 좀 줄였죠. 반면에 지금 기관이 이틀 연속 순매도입니다. 순매수. 거의 뭐 이틀간 4조 원 넘게 샀잖아요. 4조 원. 뭐 3거래일 동안 5조 원 넘게 샀는데 엄청난 거죠. 요게 보면. 이게 이제 정책 영향이 상당히 크게 좀 작용했다. 그리고 선물도 이제 외국인 선물 매수가 늘었죠. 그러니까 원달러 약세, 그러니까 원화가 이제 떨어지면서 이제 원화 강세가 이어진 거죠. 네, 원화 강세가 이어지면서 외국인 선물에서 시장 이끌고 있고 현선물 같이 매수하면서 시장을 강하게 이끈 겁니다. 네, 그로 인해서 이제 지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코스피 지수가 안 나오네요. 네, 넘어가죠. 여기서 볼까요? 그림에서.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5084포인트, 5000포인트 안착. 그리고 이제 시총 상위 종목들 패턴 보십시오. 어제장은 어떤 게 이끌었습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이끌었어요. 삼성전자 지금 시총이 야, 엄청납니다. 네, 944조, 네, 1000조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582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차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시총 3위 자리는 현대차가 굳힐 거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 지금 여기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현대차만큼 강력한 이 밑에 있는 포지션이 좀 적죠. 뭐 삼성바이오로직스 82조입니다. 물론 이제 현대차가 어제 트럼프 대통령의 뭐 관세 25% 인상, 네, 이 이슈 때문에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또 관료를 급파견, 미국에 급파견했지 않습니까? 그럼 원활하게 좀 진행된다면 다시 현대차와 실적과 physical A로 다시 한번 좀 움직이면서 일단 4위, 5위 이쪽하고 격차를 벌려버려야 하거든요. 이 90조 대. 그럼 저기도 여기서 한 100, 한 20, 30조 이상은 나중에 뭐 더 잘 돼서 더 굳히기 들어가야 시총 3위 자리를 완전하게 확고하게 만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대차의 주가나 뉴스 이런 영향도 상당히 잘 봐야겠죠. 그래서 어제장을 일단 이 두 종목이 시장을 좀 이끌었고, 하이닉스 올라가니까 SK스퀘어 같이 가는 거죠. 그 다음에 금융주 네이버도 올랐고, 자, 코스닥 보시죠. 뭐 대단합니다. 네. 코스닥 지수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 네, 코스닥 지수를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요. 이미 여기를 돌파했거든요. 네, 코스닥 지수 2021년도 때 고점을 뚫었지 않습니까? 이미 여기 네, 보면요. 네. 여기를 뚫었잖아요. 여기를. 그러니까 뭐 직전 고점 돌파한 시세는 이제 시세에 물어보는 거죠. 그런 위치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제 이제 골고루 또 올랐죠. 네, 알테오젠, 에코프로 VM. 알테오젠도 지난주에 악재 때 저점이었죠. 그 다음에 2차전지 에코프로 이끌고 있고요. 로봇 어제 쉬어갖고 제약 삼천당 등등 리가캠, 뭐 어제는 이제 반도체 소부장까지 강하게 좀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순매수 상위 보게 되면 어제 외국인은 삼성전자 5,650억, SK하이닉스 5,300억, 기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코덱스 레버리지 위주로 배팅을 한 거고, 반면에 이제 순매도는 현대차, 그 다음에 원전 관련주, 뉴스 나온 것들 좀 매도를 했네요. 자, 코스닥은 에코프로, 하나마이크론, 그러니까 반도체 소부장이 좀 끼기 시작했습니다. 기관도 이제 에코프로나 알테오젠, 에코프로비엠, 시총 상위 종목 2차전지 바이오가 끼어 있고, 반면에 이제 순매도는 파마리서치랄지, 지금부터 이제 특히 이제 기관들 순매도 종목은 좀 잘 체크해야 됩니다. 무슨 얘기냐? 실적이 좀 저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일단 어제장을 한번 체크를 좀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어제장은 이제 외국인이 현물, 코스피는, 그 다음에 프로그램 비차익 매수가 들어오면서 반도체, 통신, 전력, 인프라 등을 이제 끌어올렸고, 코스닥은 개인 차익 실현, 그러나 이제 기관이 3거래일 연속 순매수, ETF 헤지 성격으로, 그러나 이제 급등 섹터들은 약간 숨고르기를 좀 보였다. 뭐 정책 기대감이 계속 있죠. 국가성장펀드, 국민성장펀드, 뭐 등등등 해서 이런 것들. 네, 코스피 어제 이래 했고, 네, 코스피는 프로그램 비차익이 많이 돌았다, 뭐 이런 얘기죠. 뭐 수급에서 다시 보면은 이렇게 보게 되면 비차익으로 이제 9천억 넘게 들어왔으니까요. 그런 내용이 참 담겨져 있는 거죠. 외국인 기관이 뭘 샀냐? 뭐 앞서 봤습니다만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외국인들은 기관은 SK하이닉스, 코덱스 레버리지, 삼성전자 샀다 이거죠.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이 지수 상단, 반도체 플랫폼 등등을 같은 방향으로 밀었고, 프로그램 비차익이 지수 바스켓 종목군들 한 번 더 끌어올린 구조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이 이익 실현 나온 거죠. 1조 3천억 팔았고, 기관은 이 기관 매수의 질이 섹터 급등을 계속 보장하지 않는다는 거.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 알아주셔야겠죠. 테마의 급등에 따른 피로도, 그 다음에 대장 분화가 동시에 좀 진행이 좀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1차는 이제 대장, 알테오젠, 에코프로, 로봇 대장주에 폭발했고, 1차는 이제 2등주 후발주가 확산됐고, 3일차는 이제 후발주부터 좀 흔들리면서 대장주 좀 숨고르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추격 매수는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죠. 이재명 정부의 정책 드라이브 영향, 국가성장펀드, 전략사업 투자, 그 다음에 원화 강세, 외국인 현물 매수 우적, 뭐 이런 요인, 그 다음에 트럼프의 변수, 리스크 헤드라인을 작용하고 있지만 코스피 대형주가 방어하고 코스닥 변동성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일단 어제장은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엔진 역할을 했다는 걸 잘 아실 것이고, 전력, 유틸리티, 뭐 LS일렉트릭, 현대일렉트릭이 의미있게 외국인과 기관이 좀 매수를 했죠. 통신은 뭐 SK텔레콤이 강한 흐름이었고, 금융주, 신한지주, 외국인은 신한지주, 기관은 KB금융, 조방원은 좀 쉬어가는 흐름이었습니다. 네. 근데 실적이 이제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또 흐름이 달리 좀 전개될 수 있고, 코스닥은 매수는 있지만은 단기 급등에 따른 변동성에 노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장 전략은 이제 시나리오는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일단 오늘장 코스피 외국인 현물, 그 다음에 비차익이 또 유입된다면은, 그 다음에 원화 강세가 좀 계속 흔들림이 좀 적다 그러면은 또 이런 종목군들이 지수를 좀 이끌어 갈 수도 있지 않냐. 코스닥은 대장만 가고 후반에는 좀 후발주들은 좀 흔들릴 수도 있다. 시나리오 2는 이제 코스피 강보합, 코스닥 조정. 그렇죠. 이제 먼저 우리 시장이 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올려놨고 미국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승 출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일부 또 내일 실적 발표하고 약간 속도 조절할 가능성이 높죠. 코스닥은 또 눈치 보기 좀 들어갈 수도 있을 것이고요. 이렇게 시나리오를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짜서 여러분들 좀 대응 전략 하시면은 좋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튼간에 뭐 엄청난 시장입니다. 이 증시개헌의 시대는 시대에 물어보라, 이런 말이 있지만, 그런 가운데 우리가 항상 지금은 예측보다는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장에서 좋은 성과 계속 내시길 항상 기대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버튼 꼭 누르세요.